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그랬어요. 요한은 드디어 새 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 그동안 요한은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사랑하시며 교회에 대해서 아파하시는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일곱 봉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의 재앙을 통해서 악한 자들의 핍박의 무도함과 그 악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매서운 심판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은 굴하지 않고 자신들의 세력을 모아서 아마겟돈 전쟁을 벌이나 결국 악의 상징인 바벨론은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어지고 천년왕국이 이어지고 그 가운데 최후의 심판으로 악한 자들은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되고 악은 완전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은 드디어 새 하늘과 새 땅을 보게 됩니다. 요한은 긴 터널, 어두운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그 긴 터널을 지난 이후에 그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그곳에 대한 묘사가 오늘 본문 전반부에 나옵니다. 이 절을 보면 그것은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 새 하늘과 새 땅의 아름다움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음성을 듣지요. 삼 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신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교제하시고 우리와 사귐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는 그 어떤 악도, 그 어떤 고통도, 그 어떤 눈물도, 사망도, 애통도, 아픔도 그 모든 것이 사라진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귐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눈물이 있습니다. 눈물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삶에 아픔이 있습니다. 아픔이 없는 삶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으로 말미암은 고통도 있습니다. 그런 애통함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사 절이 그 내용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 이러라. 아멘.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어요. 이제 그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고통이 아닐 거예요. 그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애통함이나 아픔이 아닐 거예요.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요한이 본 새 하늘과 새 땅이며 장차 우리가 누리게 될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처지가 어떠하든지, 지나온 시간 내 과거의 아픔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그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다. 그 대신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 새 하늘과 새 땅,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가십시다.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면서 큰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지금 그의 현실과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많이 괴리되어 있으나 반드시 보게 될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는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도 그런 위로와 소망과 힘을 얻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다고 하셨잖아요. 오늘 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인데 예수님은 그것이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 지금 현실에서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긴 어두운 터널도 끝이 날 것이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지금의 현실과 너무 괴리되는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까? 우리는 생각하지만은 주님은 반드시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긴 어두운 터널 끝이 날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이 보았던 새 하늘과 새 땅과 같은 것을 우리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아픔, 그 모든 것들이 지나가는 시점을 주님은 우리에게 맞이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하신 그 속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종말에 임할 새하늘과 새 땅을 고대하십시다. 그리고 지금 현실 속에서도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긴 어두운 터널을 지나 새로운 삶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하늘과 새 땅을 요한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나라는 장차 우리가 갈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슬픔과 현실과 아픔을 이겨내며 하늘 소망 가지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음성도 듣습니다. 주여, 지금 우리가 지나고 있는 긴 어두운 터널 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 닦아주실 줄 믿고 우리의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 하나님께서 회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다음 세대를 복음의 가치관으로 교육하며 사랑할 수 있는 교사, 행정가, 전문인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동부 청소년들이 교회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꿈을 키우고 학교에서도 성경을 보고 기도하고 전도하는 믿음의 세대 되게 하옵소서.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청년들이 취업과 결혼, 비전 등 인생의 중요한 일을 앞두고 뜨겁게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응답을 얻게 하옵소서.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나 지금은 비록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난 많이 생각나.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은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서로를 격려하며 노래하겠습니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그와 함께 걷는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